나는 어느 날 TV를 보려고 TV를 켰다. 요새 볼 게 별로 없네. 뭐 보지? 그러던 중 나는 어떠한 광고를 발견하게 되었다.
피부가 좋아지고 싶나요? 그럼 이 크림을 한번 발라보세요.
저게 뭐지? 재생크림? 피부만 재생된다고? 대박이잖아! 그 광고를 본 후 나는 곧바로 휴대폰을 꺼내어 그 재생크림을 주문했다. 다음날 바로 택배가 도착했다. 상자 안에는 재생크림이 들어있었다. 나는 그 재생크림을 개봉한 뒤 화장실에 가 재생크림을 발라보았다. 그리고 며칠 뒤 거울을 봤는데, 우와, 대박! 이게 내 얼굴이야? 내 얼굴이 아닌 것 같아. 역시 재생크림이 효과가 있는 걸까? 그날 이후 나는 재생크림을 일주일에 한 번씩 많이 구매했다. 나는 그렇게 재생크림을 하루에 한 번이 아닌 틈만 나면 사용하게 되었다. 그래도 뭐 별다른 부작용 같은 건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길에서 차가 튀어나왔고 나는 그렇게 뺑소니에 치였다. 나는 곧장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갔다.
신기하군요. 차에 치였는데도 피부는 멀쩡하고 장기만 망가져 있다니.
그렇게 의사는 수술을 시작했다. 하지만 내가 재생크림을 많이 발랐던 탓일까? 메스로 내 피부를 잘라도 내 피부는 계속해 재생되었다.
이게 뭐야? 피부가 재생됐어?
그렇게 나는 수술을 못하고 다시는 눈을 뜰 수 없었다. 오랜만에 뭐 살 거 없나? 어라? 이게 뭐지? 헐, 대박! 이건 말로만 듣던 예아 재생크림이잖아. 빨리 사야겠다. 히히.